오늘의 이야기, 분홍돼지 꿀리의 노력.
분홍돼지 꿀리는 어느 날 호수에 놀러 갔답니다.
우와, 정말 춤을 잘 춘다. 우와, 우와, 정말 멋진 춤이야. 아, 정말 멋져. 백조님, 백조님, 어떻게 하면 그렇게 춤을 잘 출 수 있어요?
춤? 설마 너도 발레를 하고 싶은 건 아니겠지?
어, 저도 하고 싶은데 전 안 될까요?
어, 글쎄. 넌 목도 짧고
음, 다리도 짧아서.
아이, 그, 하지만 열심히 노력하면.
아, 어려울걸.
음, 어려울걸.
아, 그만 포기하렴.
그만 포기하렴. 하지만 분홍돼지 꿀리는 발레리나가 꼭 되고 싶어졌답니다.
어, 자, 발레복이다, 꿀리.
우와, 예쁘다. 고맙습니다, 엄마. 아, 그런데 저도 정말 발레를 잘할 수 있을까요?
어휴, 글쎄, 우리 돼지들은 목도 짧고 다리도 짧아서.
아유, 백조님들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
어, 그래, 그래. 하지만 열심히 하면 우리 꿀리도 꼭 발레리나가 될 수 있을 거야. 아, 그렇고 말고.
네, 그럴게요, 엄마. 꿀리는 정말 꼭 발레리나가 되고 싶어요. <laughs> 나도 백조님처럼 빙글빙글 돌아볼까?
아이고, 꿀리야, 넌 너무 둔하다. 그만 포기해.
아니야, 노력하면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거야. 자, 백조님처럼 우아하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, 꿀리야, 넌 너무 다리가 짧은걸. 절대 잘할 수 없을 거야. 그만 포기해.
아이고. 안 돼. 조금만 더 노력하면.
꿀리는 연습하고 또 연습을 했답니다. 하지만 꿀리는 좀처럼 나아지지가 않았습니다. 다른 동물들도 그런 꿀리가 정말 미련하다고 생각했답니다. 그 후로 오랜 세월이 흘렀답니다. 동물들은 모두 발레리나가 되고 싶었던 꿀리를 잊어버렸습니다. 그런데 다음은 이번 발레 대회에서 일 등상을 받은 분홍 발레리나의 순서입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니, 저건 꿀리 아니야?
오, 정말이네. 아니, 설마 그 둔한 돼지가?
우와, 멋지다. 어, 할머니가 돼서 드디어 발레리나가 되었구나. 우와, 대단해.
네, 꿀리는 오랜 시간 동안 노력해서 결국 멋지게 성공을 했답니다.
<laughs> 노력해서 안 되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 열심히 도전해보세요. <laughs>